실컷 울어. 어디 가서 울겠니? 실컷 울어라. 그동안 못 울었던 거. 내가 이렇게 가슴속에 10년 세월이다. 10년 세월이 너무 버겁고 힘든데 그 슬픔을 어디서 울겠냐 그래. 그랬으니까 그냥 속 시원하게 울고 그냥 새로운 마음으로 이제 으쌰으쌰 해야 되겠어. 응? 응? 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laughs> 너무 반갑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영상 돌렸어요?
네네, 영상 많이 보고 정말 그 사람들에게 정말 진심으로 대해주고 하시는 것 같아서 제일, 제일 좋더라고요, 정말.
네. 아, 네네. 감사합니다. <laughs> 하고 지금 영상통화로 돌렸어요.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laughs> 미인이시네요.
안녕하세요. <laughs> 아, 네, 지역이 어디세요?
잘해. 지역은
그 다음에 신랑 성함 이름?
없어요. 이혼했어요.
그래도 이름이 있어야 돼요.
신랑 이름이요?
네. 성씨만. 네. 그 다음에 이름 개명했어요?
네.
원 이름이 뭐예요? <laughs>
바로 하셔버리네.
하고 또 보실 분?
지금 만나고 있는 사람이긴 한데.
친구? 친구?
네.
친구. 그 다음에 애기들 있죠? 이게 몇 살이에요?
년생이거든요.
자, 한참 공부해야 되는데 이거 큰일 났네? 그치?
네, 맞아요.
큰일 났어.
진짜. 연예인 보는 거네요.
감사합니다. 내가 당신이 가서 친구를 보시고 다 1년을 잘 갔다. 운세를 놓고 보실 적에, 아유, 우리 엄마가 보니까 지가 아유, 너무 정확하게 살라 그러면 힘들어. 고단해. 응? 원리 원칙에 뭐 심은 대로 걷고 왜 그래, 융통성 없이.
네.
응?
음.
내가 그러니까 여자의 일생을 놓고 보면 조금 나사가 풀려야 돼, 자기야. 그래 사랑받더라고. 근데 이제 쉬는 가정의 나라 전 내주를 보니까 내 중심적인 성향이 너무 강하고, 우리 이제 두 분의 성격을 놓고 보니까 서로 이렇게 알콩달콩하고 살아갔으면 좋으련만 너는 너 나는 나 성격이 둘이 비슷한 부분이 많다.
예, 맞아요.
응? 불같은 성격이 많아.
네.
근데다가 자기가 웬간하면 차마 진득한 것도 있어, 자기는. 근데 아주 그냥 배신이 탁 들어왔다.
다른 꼬라지는 내가 다 봐도 못 먹고 살아도 다른 짓 하는 꼬라지는 못 본다 자기가. 응?
네, 맞아요. 맞아요.
성격상 그래. 그러니 나 말고 다른 곳을 쳐다보면 그건 가차 없는 거지. 그러다 보니까 우리 이제 기주도 그래. 둘이 살아가면서 이렇게 너 따로 나 따로 하다 보니까 외로운 시절 많았고, 그리고 이제 보니까 자기가 올해는 직업 관세며 직업 그런 거에 고민이 좀 들어.
네, 네. 네, 지금 그래요.
응. 왜냐면 이렇게 벌면 안 되는데 직업적인 거로 이동이 들고 마음이 좀 산란하다 그래. 응?
네, 지금 이제 가게 차린 지 얼마 안 됐는데, 지금 제가 미용을 하거든요.
응, 응, 응,
근데 얼마 안 됐는데, 이제 안 돼서 그런지 손님도 없고, 코로나 영향도 있고,
응. 그러니까 아, 큰일 났다 막 이러면서 이제 그러면서 근심이 들어. 응?
예, 계속 그러고 있어요.
음. 그러다 보니까 마음의 근심은 많이 들고 또 내가 여기를 잘못 차렸나 터가 어떤가 별 생각을 다 하는 거지 지금.
네, 지금 정말 그래요.
응? 그래서 아, 왜 이러지? 그리고 이렇게 안 될 수가 없는데 이렇게 그래. 근데 지금 올해 같은 경우에 이제 창업 시절을 놓고 보면 이게 지금 올해 그런 게 아니라 작년 시절부터 그래서 가을부터 이제 내가 이게 직업의 변동이 들고 해야 되나 어떤 부분에 갈등이 들어서 왜냐면 자손을 키우면서 먹고 사는 것 때문에 아이들 키우는 것도 그렇고 근심이 많아.
네, 예,
도와줄 사람이 없어 자기야. 응? 도와줄 사람이 없어서 내가 이렇게 친정을 보나 시댁을 보나 손 내밀 곳이 없다. 나를 도와줄 곳이 없다. 밤이면 이렇게 눈물을 흘리고 자기가 벽인입 적신 시절이 너무 많다. 서글프다. 응? 마음이 서러워. 그런데 아이들한테는 내가 당당한 어머니가 되고 싶어서 열심히 산다 자기야. 그리고 자기 같은 경우에 멘탈이 강한데 요즘 멘탈이 흔들려.
네.
아, 자꾸 버거워지고, 아, 자꾸 이렇게 마음이 여려져. 마음이 약해져. 응? 그러다 보니까 어디서 내가 눈물을 흘리고 어디서 내 마음 들여놓을 곳이 있냐 그런다 자네가. 남들 보기에는 강한 줄 알고 남들한테는 그냥 허허깔깔하지만 혼자 흘리는 눈물이 너무도 많아. 응? 앞날이 이렇게 불투명하고 내가 그런데도 이렇게 지금 창업을 해놓고 힘들다 보니까 더 슬퍼. 금전적인 것도 힘들고. 그런데 올해 운세에서 지금 음력은 3월이야 자기야. 음력 3, 4월인데 운세가 이제 열려가기 시작해 조금 빠른 듯 했어. 응?
실컷 울어. 어디 가서 울겠니? 실컷 울어라. 그동안 못 울었던 거 내가 이렇게 가슴속에 10년 세월이다. 10년 세월이 너무 버겁고 힘든데 그 슬픔을 어디서 울겠냐 그래. 남들 고민 들어주기 바쁘지 내 고민 얘기할 데가 없어. 응? 그랬으니까 그냥 속 시원하게 울고 그냥 새로운 마음으로 이제 으쌰으쌰 해야 되겠어. 응? 응? 아유, 세상에 가여운 거지. 엄마가 되니까 살아가는 게 힘들어. 그런데 이제 자손도 엄마 마음을 모르는 것 같다. 응? 자손도. 그러니 이렇게 큰 자손이 아들내미가 보니까 차라리 장녀방석에 아들하면 좋겠다. 이놈의 자손은 똘똘하기도 하고 밑에 것 말이야, 딸 말이야.
네, 네.
야무딱죠? 욕심만큼에 하라고 안 해도 지가 알아서 뒤지기 싫단다.
네, 맞아요. 네. 아, 진짜 그래요.
근데 다 장녀방석이 너무도 어린데 너무도 일찍 철이 났어. 가여워 얘를 보니까 엄마 힘든 걸 벌써 알았어 얘는.
네.
그래서 엄마 신경 안 쓰게 하려고 하고 엄마한테 이쁨 받으려고 하고
집안일도 다 도와주고.
엄마 좋아하는 거.
음,
그러다 보니까 어린 자손이 일찌감치 철이 나서 가슴이 보니까 장녀가. 근데 이게 승질이 장난이 아니야.
음. 네. <laughs> 저 이겨 먹어요.
지 오빠도 찜쪄 먹어 얘가.
네.
응? 그래갖고 입에서 바른 말 하는 거 봐라. 얘는 변호사 하면 좋겠다. 뭐가 어쩌고 저쩌고 했는데 애가 하는 말이 맞아 또. 어?
<laughs> 잔소리도 되게 심해요, 애기가.
그러니까 이게 애비를 닮아가지고 이게. 서른 볼러. 얘는 그러다니까 아이가 어린 친구인데 걱정 안 해도 되겠다. 너무도 다부지다. 얘 같은 경우에 여자이지만도 내가 높은 직업을 갖고 높은 데 앉아서 많은 사람을 호령하는 아이야, 이 아이는.
음,
응?
음.
안 되면 되게 하라야. 얘 되게 웃기는 애야. <laughs> 응?
아, 진짜 정말, 정말 그래요.
응, 그래갖고 지 오빠를 찜쪄 먹는데 이 오빠는 느슨해.
어, 답답해 죽겠어요. 아들 때문에.
너무 느슨하니까 얘가 막 뭐라 그래. 응?
네.
그러다 보니까 직격탄을 날리고 그래도 <laughs> 그러다 둘이 알콩달콩을 해도 그래도 서로 생각하는 마음은 있다 보니까 또 지가 오빠라고 또 오빠랍시고 어떨 때는 어른스럽게 하는 것도 있어.
음, 네.
<laughs> 응?
어머나.
아쉬울 때만 오빠야. 응?
아, 참, 어머.
말문이 막힐 땐 지가 오빠 노릇을 한다 이거야. 못 이겨 먹으니까.
어, 어머.
그런데 얘 같은 경우에 손에 기술이 있고 예술적으로 방면이 좋은 아이다. 얘는.
네.
그래서 이제 그림을 그려 웹툰이라든가, 응?
어머.
어머나.
이런 걸 해야 돼. 그래서 나중에 광고 쪽으로 빠지면 훌륭한 아이야. 그래.
어머, 안 그래도 자기가 지금 그런 거 지금 준비하고 있거든요.
얘는 공부시키려면 혈압 올라가니까, 응? 얘는 공부도 지가 하고 싶은 거 편차가 많을 수 있어.
예.
근데다가 지금 이 시기에 사춘기 시기에 지는 많이 컸다고 생각해. 엄마한테 자기가 보호자인 것 같고 얘 웃겨 하여튼.
어머.
창의력 굉장히 좋고. 그래도 아이들은 그래도 자기는 잘 뒀어 애들은.
어떻게 그렇죠? 네, 제가 생각해도 이런 잘 것 같아요.
엄마 생각하는 마음이 1번이야. 응? 그래서 마음 아파.
아우, 마음이 아프네.
애기 특히 장녀방송 마음을 보니까 마음이 아파. 응? 그래서 자기가 화이팅 해야 돼. 애들 보고. 애들. 왜냐면 얘는 재주가 많은 아이야. 큰아이 장남자손은. 이렇게 해서 나중에 광고 쪽으로 갈 거고 그 다음에 컴퓨터로 해서 create가 될 건지.
어머. 자기가 나중에 이제 정말 말씀하신 대로 웹이나 뭐 그래픽 디자인이나 막 그런 거 지금 생각하고 있거든요.
음, 음. 그래서 그쪽이 딱 잘 맞아요. 얘는 예술적인 방면으로 풀려야 되는 아이예요. 그래서 그런 재주가 너무 많고 그 다음에 창의력 좋고 창작력이 좋아요.
아,
응?
어.
얘가 그렇잖아. 아이가 하는 짓이 싹 그러고 살잖아 지금.
아, 어머, 좀 할 말을 이렇게 만드시네요.
<laughs> 근데다가 마음이 너무 여려.
아,
비단결 같아. 어떨 땐 융통성이 없으니까 엄마가 보기에는 이 아이는 지가 하는 거엔 머리가 굉장히 많이 돌아가요.
아,
그런데 그 외의 거에 관심을 안 두는 거에 대해서는 답답해, 엄마가 볼 적에.
미쳐버릴 것 같아요. 남자아이가 좀 밝고 좀 막 운동도 하고 놀러도 다니고 했으면 좋겠는데
이 아이는 그러지 않아요.
절대 안 그래. 나가는 것도 귀찮아하고.
네네. 그래서 지금 이 시기에 안 돌아다니는 거 감사해야 돼. 자기는. 이때 애들이 굉장히 지금 속도 많이 세겨. 잘못하면. 응?
음,
근데 내가 보기에는 얘는 그런 부분 빼고는 나머지 건 지 할 일을 놓고 뭐 하고 싶은 거에 대해서 너무 훌륭하다. 하고 싶은 거에 대해서는.
그건 그냥 하고 싶으면 놔둘까요? <laughs> 놔둬야 돼요?
네. 놔두시고 전적으로 밀어주셔야 된다. 이쪽으로. 응? 이쪽으로 전적으로 밀어주세요. 그래야 이 아이가 굴곡 없이 가. 내년이고 내후년이고 쭉쭉. 그래서 이쪽으로 가면 성공해.
알,
그래서 지금부터 자기가 잘하는 걸 밀어줘야 된다. 현대는. 머리 아프게 이것저것 막 시키지 마.
어,
응? 엄마 마음의 아들이니까.
아,
어? 엄마 생각에는 얘가 공부 쪽으로 해서 이렇게 명예도 있고, 응? 옛날 엄마 마음이야.
진짜, 진짜 그런데.
검판사, 의사 막 이런 거.
어머, 정말, 정말 그렇거든요.
응? 그러니까 자기 마음은 그래. 근데 그거는 딸내미가 할 거야.
딸이요? <laughs> 딸이.
딸내미 사주가 많은 사람을 이렇게 가르치고 먹을 걸 주고 그다음에 살려주고, 응? 살리는 일을 하면 좋아. 얘는 군인 같은 아이야.
<laughs> 네, 맞아요.
응? 군대야, 군대. 그래서 자기 관리도 그렇게 하는 아이거든. 응?
<laughs> 자기 관리 지금부터 잘하고 있는데.
그러니까 내가 봤을 적엔 애들을 놓고 신경 안 써도 돼, 자기야.
제가 좀,
왜냐면 자기가 이제 아들한테 대한 이 욕심이 많아.
욕심만큼 안 따라줘서.
안 따라준 게 아니라 이쪽으로 발달되어 있는 애야, 얘는. 그렇게 되면 그런 쪽으로 두 가지를 다 시키다 보면 아이가 어중뛰어져.
아,
확실하게 이게 이런 쪽에 얘가 색깔이 보이는데 그 두 가지를 다 하라 그러면 힘들다라는 얘기를 하는 거지. 응? 그래서 이 아이는 이쪽으로 전쪽으로 밀어준다. 잘할 거예요. 응? 그래서 네네.
알겠습니다.
맨날 엄마 눈엔 싸우고 티격거리고 저것들 그러는 것 같지만 <laughs>
<laughs> 아니, 어쩜 진짜.
응. 그런데 속 세 식구를 보고 보면 가족애가 많아요. 가족애가 참 많아. 응?
그런 것 같아요.
그래서 서로가 서로를 생각하고 이런 건 너무 좋아. 그러니까 아이들이 이런 기본 인성이 돼 있기 때문에 지적인 거는 학습은 배우면 되는 것들이야. 그죠? 그래서 내가 보기엔 자기가 돈만 잘 벌면 되겠어, 이제부터.
<laughs> 그럼 돈 벌릴 수 있을까요? <laughs> 저.
괜찮아. 근데 자기가 이제 그 터전을 가면서 방향은 보지 못한 것 같아. 방향을.
네.
그러니까 내가 움직이는 방향, 앞으로는 그걸 명심하셔야 돼요. 내가 이제 이사를 가든 어디를 가든 나하고 맞는 방향, 그 해에 맞는 방향이 있어.
아,
그렇게 가야 되는데 그러질 못해. 이 가게를 딱 놓고 보니까 무거워, 양 어깨가. 머리도 아프고 자꾸 자기가 화병이 있어서 그런지 열이 막 쳐올라와. 그리고 지끈지끈 두통이 드는 것도 그렇고, 응?
네. 전 계속 머리가 요새 계속 아프거든요. 여기 와가지고.
안 맑어. 막지가 않아. 내가 아이들을 키우면서 과연 이렇게 벌어야 이 아이들 하고 싶은 걸 다 밀어줄 수 있는데 엄마 입장은 그런 거 아니겠어?
네.
돈이 없어서 못 해줄 땐 가슴 아픈 거지. 자기 어린 시절을 놓고 봐도 그래. 자네. 왜? 내가 이렇게 공부도 하고 그때 자기도 말을 안 들었던 게 있어서,
<laughs>
응? 부모님이 안 해주는 게 아니고 말을 안 들었어.
네. 네. 네, 맞아요.
그래서 인생이 조금 꼬였어, 자기야. <laughs>
학원비 주면 그 학원비 가지고 놀러 가버리고.
응, 그러니까 말을 안 들어갖고 아니었으면 지금 자네가 이렇게 걸어가진 않았어.
<laughs> 아,
응. 그러다 보니까 애들한테는 더욱더 신경을 쓰나 봐. 자기 어린 시절도 있고 그래서.
네, 그런 게 심해요, 좀.
응. 그래서 그렇게 안 키우려고. 근데 다행히도 그러질 않아, 애들이.
네.
정직해. 그리고 자기가 또 성격이 거짓말하는 걸 싫어해.
다행입니다. 근데, 저기, <laughs> 거짓말은 정말 싫어해요.
다른 건 용서를 해주는데, 그리고 자진납세하면 또 더럽나. <laughs> 자진납세하면.
<laughs> 아, 진짜.
그래서 아이들이 참 바르고 정직하게 컸어. 그러니까 엄마 아빠 역할을 자네가 훌륭하게 잘하고 있어서 자기가 그 터전에서 돈이나 벌자.
정말 다행이에요.
일단 이렇게 창업을 했는데 옮길 수는 없고 운기를 돌려서 거기는 하면 올해 지금 작년보다 올 운세가 훨씬 나아요.
네. 음,
운세는. 응? 그런데 뭐 시국이 아무리 어렵고 코로나여도 머리는 볶아대고 머리는 해. 기르는 거 안 자르고 살 수는 없어. 손님을 휘어들이질 못해. 그리고 문전 앞이 답답해. 응? 문이 출입구에서 간판을 보면서 손님이 들어야 돼.
네.
발걸음이 안 보이는 거야 지금 내가 볼 적에는. 뜨문.
네.
그러니까 사람이 근심이 들 수밖에 없지. 지금 3개월을 놓고 보면 자기가 어디 가서 남의 집 하는 것보다 못하다 얘기를 하는 거야 지금. 한숨 쉬지 말고. 그리고 이 집안은 보니까 이 기관지, 천식, 해소기가 있다. 왜?
아, 딱 맞아요. 있어요. 제가, 아, 집안이 그런 거예요?
집안 내력이 그래. 집안 내력이 유전적으로. 그래서 이 집은 이렇게 폐암이며 돌아가신 분이 간 쪽으로도 그렇고 간 복수가 차 올라가고,
아, 네, 아빠가 그러셨어요.
그래서 그런 조상이 왕래를 하고 그러다 보니까 이 대감님이 활동을 못 하셔.
아,
대감님이. 그러니까 돈을 벌어주는 대감이야. 장사하시는 분들은 그건 알아야 돼. 내 조상 대감과 텃대감 합의받아야 더 활발하게 움직일 수 있거든. 응? 그래서 이제 한숨 쉬지 말고
<laughs> 숨만 나왔어.
그런 거 하지 마. 그렇지. 그 복 돌려. 재수가 확확 나가 그렇게 하면.
아, 안 할게요.
다른 사람들 긍정적으로 얼굴도 이쁘게 방긋방긋 웃으면서 이 사람아. <laughs>
<laughs> 아니, 거울 보면서 연습해야겠어요. 제가 웃는 얼굴이 아니거든요.
그래도 남들한테는 그냥 남의 얘기 다 들어주면서 그러는데, 응?
네.
사람이 한숨을 쉬잖아. 복이 오다가도 간단다. 무서워서.
다시 들어 마셔야겠네, 이제.
그래, 하지 마 그거.
네, 이제 안 쉴게요.
해서 지금 이제 거기를 그 터전에서 잘 되라고 이 얘기를 해주는 거야. 응?
네.
이 얘기는 자기가 이런 조상의 덕이 없다.
네, 없는 것 같아요.
왜냐면 지금 쉬는 가정이나 쉬는 가정, 그리고 이제 이 외가부리를 놓고 보면 이 집은 절도량으로 이게 실성이 빈다 그러지. 자손들을 놓고도 빌고 이 집은 명망이 있는 가정이야 사실은. 응?
어,
글문장에 나라 녹을 먹고 하던 가정들이야. 응? 그런데 그런 대가 끊겨서 지금 아버님 때 오시면 전부 다 이름이 나고 자손이 잘된 자손이 없어.
네. 없어요.
없어. 이 얘기는 어머님이 너무 고집이 시시고 너무 날 주간 귀신도 이겨먹게 생긴 어머니야.
네, 맞아요. 어?
그러다 보면 이런 얘기를 하면 허탄 소리 하지 말라고 막 눈이 반짝반짝 빛나 어머니가. 어머니 당신 고집이 세다 보니까 조상전에 하는 걸 만만히 하시질 못했어. 응? 조상 제사를 지내던 거 가업을 지켜오는 것도 몰아서 줄여서 막 이런 식으로.
네.
그러다 보니까 자손들이 이름을 나고 쭉쭉쭉 뻗어가질 못하는 거야. 응?
음,
그래서 조상덕이 없다 이렇게 얘기를 해. 그리고 이 집에는 배앓이가 자꾸 들어. 배가 살살살 아프고.
네.
그래서 자기가 이 허리도 안 좋아. 자꾸 타고 올라가 척추 위로 이게 등이 뻣뻣하고 아파.
네, 그리고 자세가 계속 안 좋고, 제가 지금 자세가 안 좋거든요.
근력이 기운이 빠져서 자기가 이제 오기로 하는 거지. 아래쪽으로 보면 근력도 빠지고 어지러운 기도 살짝 들어와 자기가.
네.
그리고 일어나면 손도 거품거품 붓기도 해. 그리고 위가 무엇보다도 안 좋아. 소화 기능이 떨어져. 그러니까 오장육부를 놓고 보니까 너무 신경을 쓰고 스트레스를 받고 자네가 입이 맛있는 게 없어.
네.
자꾸 땡기는 게 한꺼번에 폭식이야.
저 편식이 좀 심해서.
그래서 빨간
빨간 고기.
고기를 정육점에 가서 한 600g만 딱 해서 불고기감으로 얇게 떠와. 어떨 때는 200이 씹는 것도 힘들고 껄끌껄끌 하니까 그냥 이렇게 후라이팬에 살짝 구워서 샐러드하고 같이 저녁에 그렇게 먹고 출출함 먹고 속에 산이 나면 먹고 그래야지 못 뱉어 자기야.
음,
이 뼈다귀가 벌써 막 어깨도 무겁지 등판도 무겁지 척추 이러지 못 그러지. 내가 지금 당장 수술하거나 이럴 순 아니지만 오장육부가 약해진다 그래. 근데 위는 정말 관리 잘해야 되겠어.
네,
위는. 쓰린 증상도 많이 돌아. 그래서 그 터전은 내가 보기에는 이 터고사는 그 요즘들 사람들 눈에 보이고 해서 터고사 지내기 나쁘니까, 응?
네, 네.
거기서 합의 받아서 저기 하는 데 있잖아. 일하는 데 거기 가서 합의만 떡시로 갖고 합의 받아서 올라가서 거기다가 대감님 좀 앉혔으면 좋겠어. 문을 좀 열었으면 해. 응?
어,
고사 안 지냈어?
고사를 지낸다고 지냈는데, 고사에 대해서 잘 모르니까, 그냥 대충 이제 떡 하나 놓고, 돼지머리 하나 놓고, 양쪽으로 배 사과 이렇게 놓고, 이제 좀 시간 지나서 이제 상위에 있는 떡을 제가 이제 칼로 썰어버렸어요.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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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나서 써는 건 괜찮지.
그건, 아,
써는 건 괜찮아. 근데 근본적으로 내 이 조상대감에서도 와서 도와주셔야 돼. 조상대감에서도 터대감하고 그걸 합의를 받아야 되는데 일반 사람들은 그걸 못하지.
네.
응? 이런 전문인이 하는 거야. <laughs> 그거는.
뭐 어떻게 해야 될까요? 어떻게 해야 될까요?
국가지는 돈이 없으니까 그렇고 조상대감.
하고 싶은데 그럼 여기 막 근처 막 그런 데를 가야 되나요? 아니면 어떻게 해야 될까요? 그런 걸 몰라가지고.
그거는 이제 자기가 하고 싶은데 땡기는 데서 해. 거기 다니는데 아는 데가 있으면 아는 데서 하고, 나한테 의뢰를 할 거면 나한테 의뢰를 하고, 자기가 땡기는 데서.
땡기는 건 선생님이 <laughs> 땡기죠.
<laughs> 땡기는 거는 그럼 나한테 의뢰를 해.
네.
그럼 잘 해줄 테니까. 해서 그렇게 해서 문을 좀 열었으면 한다 그래.
네.
그러면은 나쁘진 않을 것 같고, 그래도 내가 보기에는 장사는 안 될 건 아니야.
네. 장사 될까요?
보면.
<laughs>
응, 장사는 되겠어. 그렇게 해놓고 보면. 응?
아, 그거 하고,
그러면 좀, 그러면 손님이 좀 휘어 들어오겠어. 조금씩 늘어나고. 그러니까 너무 걱정 안 해도 될 것 같아. 그래도 자네가 살아가면서 금전 주머니 떨어지면은, 고민하면 금전 들어오고,
어, 어,
응, 이거 필요한데 그럼 금전 들어오고 했던 시절이니까, 응?
네.
예, 좀 해놓고 보면 그래도 금전복은 있는 사람이야, 자기가. 넘치고 내가 못해서 그러지. 그리고 또 자기가 품수대기 마냥 또 애기 같은 데에서 금전 들어오면 그냥 기분이 한끗 좋아져가지고, 응?
어머,
한끗 좋아갖고 뭐 하나 또 가끔가다 기분 전환으로 아이 쇼핑 싫어하니까 갖고 싶은 거 꼭 가져야 되고, 응?
어머. 그냥 꼭 사야 돼요.
그래야 룰루랄라 하고 또 일을 해. 그 기분에 대리만족을 하는 거야 자기가.
어, 음,
어디다 의지할 데 없고 말할 데 없고 그 이제 공허함 막 그런 것들, 마음의 우울감을 극복한 게 그거야. 대리만족이지. 그렇게 했었거든. 그랬는데 이제 우리 여기 친구를 보니까 이 친구는 사람이 이렇게 순한 것도 있고 재미난 것도 있다. 위트도 있고, 응, 애기 같아.
네, 네.
이게 삐져면 확 이런 게 있어, 이 친구가.
이게 완전히 삐지면은 진짜 남처럼 차가워 버려요.
그래갖고 입을 딱 다물면 정말 답답하다. 복장 터진다, 이 사람.
어, 네.
네. 그래도 웬만하면 yes 하려고 해. Yes하고 하는데 내중심적인 성향이 많은 사람이야, 이 사람은. 그러니까 따뜻한 것 같은데 옆에다 어떻게 보면 있어도 외로운 거 있잖아.
아,
써는 차가운 거.
네.
그래서 내가 뭐 어느 사람이든 나를 먼저 사랑하는 건 맞아.
근데 자기한테는 난 이런 사람이었으면 좋겠어. 위트도 있고 좀 마음이 넓은 사람이었으면 좋겠어.
네, 진짜 그러는데, 어쨌든 이제 옆에 있는데도 외롭고, 차갑고, 없는 사람처럼 애인이 맞는지 아닌지, 그런 생각이 든다니까요.
음, 음. 하고 그리고 이제 좀 더 지나고 이게 만약에 신랑이라면 내가 챙겨야 되는 <laughs> 그런 스타일이야.
아, 싫은데.
근데 자기야 친구야.
<laughs>
친구니까 상관없어. 응? 하고 뭐 심성을 들여다보면 도둑놈은 아니고, 응?
네.
응, 성깔이 또 이 가오가 있어. 남자의 가오가. 그런 것이 있어서 어디 가서 후진짓거리는 하네.
좀,
이 양반이.
네.
그리고 뭐 아무나 풀레풀레 미친놈 같지 않고.
네.
응? 그래서 좋아. 어떤 선이, 그러니까 정확한 게 보여. 그러니까 거짓말을 해도 보여. 자기가 보통 눈썰미가 아니거든.
<laughs>
그래서 내가 보기에는 외로우니 좋은 친구로선 좋다. 내 배우자는 아니어도. 그리고 결혼하지 마.
친구로만. <laughs> 네.
친구만 해. 알았지?
네.
왜냐면 자기는 내 거를 갖다 놓으면 아직은 술을 못 때워서 그 뒷따까리 해야 돼.
아,
애기 마냥 보살펴 주셔야 돼. 아들 하나 그러지 말고 친구만 했으면 좋겠다. 알았죠?
알겠습니다.
해서 내가 보기엔 자기는 올해는 내가 하는 이 사업터에서 사람만 불나게 들어오면 근심 하나도 없어.
네, 그것만 들어오면 좋겠어요.
참. 그럼 이 두통도 사라질 거야. 머리 아픈 것도. 응? 그래서 이런저런 근심하시지 말고 해서 작게라도 풀어서 그렇게 해서 대감님 앉혀놓고 영업하세요.
네.
문 열어가야 되니까.
네.
아셨죠? 그래서 그렇게 하시면 조금 문이 열려갈 거니까 그렇게 하시래. 또 묻고 싶으신 거?
아니, 거의 다 말씀해 주셔가지고,
<laughs>
묻고 싶은 게 <laughs> 없는데.
그쵸?
네. <laughs> 진짜, 아니, 할 말을 이렇게만 드시네요.
응.
제가 너무너무 잘 보셔가지고 제가 질문할 것도 없고, 그냥 다 맞는 말만 하시니까, 뭐 말이 안 나와요.
응, 응, 응. 해. 그러니까 가슴 속에 있는 거 확 훑어주는 거야, 점은. <laughs> 이게 점이지.
아, 정말 이렇게 봐야 되는데.
그렇지.
네.
이렇게 안 보면 답답하지.
네.
응, 응.
내가 말해야 되는데, 선생님이 이제 먼저 말씀을 해주시잖아요.
예. 우리는 안 물어봐.
네. 그러니까 정말 어항 입이 탁 벌어지도록 말이 안 나와요, 진짜. <laughs>
<laughs> 해서 여기 이렇게 터나 잘 해놓읍시다.
네, 알겠습니다.
네네. 다음에 봬요.
감사합니다. 네.
네.